우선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전과 한국 후의 이미지에 대해서 분석을 했어요. 값이 마이너스로 나왔다는 건 한국 방문 후에 이미지가 더 좋아졌다라고 해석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이런 분석 방법론은 광고 효과를 통해서도 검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광고를 실시하고 나서 매출이 전과 후에 얼만큼 차이가 있는지에도 이런 방법론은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행 전후 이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에서 평균 비교 그리고 대응 표본 T 검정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. 한국 여행 전 한국 이미지를 이렇게 끌어서 드래그 해 주시고요. 여행 후 한국 이미지도 변수 이에 이렇게 넣어 주세요. 그리고 확인. 이렇게 한국 방문 전 한국에 대한 이미지보다 한국 방문 후에 여행 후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더 높아졌다라고 해서 평균값을 보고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